생태계를 파괴하는 골칫덩어리, 바로 외래 침입종이죠. 이들을 퇴치하기 위해서 한국은 정말 독특하고 기발한 방법을 쓰고 있는데요. 바로 적을 먹어치운다는 겁니다. 오늘 이 놀라운 전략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든 이야기에는 빌런, 그러니까 악당이 필요하잖아요? 한국 생태계 이야기에서 그 악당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름부터가 심상치 않은 괴물쥐죠. 이 녀석의 진짜 이름은 뉴트리아. 원래는 저 멀리 남아메리카에서 왔는데요. 어마어마한 덩치로 탁 치는 대로 식물을 먹어치우고 둑까지 무너뜨려서 한국의 습지 생태계를 엉망으로 만드는 그야말로 생태계 파괴자로 악명이 자자합니다. 자, 이런 침입종이 나타나면 보통 어떻게 할까요? 대부분의 정부는 그냥 박멸작전에 들어가죠. 그런데 말이죠. 한국은 여기서 아주 다른 길을 선택합니다. 훨씬 더 창의적인 해법, 바로 우리의 식탁에서 그 답을 찾기 시작한 거죠. 아니, 대체 이 생태계의 골칫덩어리를 어떻게 해결했다는 걸까요? 한국의 접근 방식은요, 진짜 딱 한마디로 정리됩니다. 이길 수 없으면 먹어버려라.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다 잡아 없애자 이게 아니고요. 아예 사람들의 인식을 바꿔버리는 전략을 쓰는 겁니다. 해로운 동물이라는 딱지를 떼어버리고 그 자리에 새로운 식재료 혹은 아주 귀한 약재라는 근사한 이름을 붙여주는 거죠. 이거 알고 보면요, 완전 마케팅의 정석입니다. 어떻게 그 혐오스럽던 침입종을 이렇게 매력적인 상품으로 변신시키는지 진짜 재밌는 사례 몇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전략, 바로 지역의 이름을 붙여주는 겁니다. 유럽에서 건너온 이 공격적인 톱날꽃게에 부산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부산청게라고 부르는 순간 어떠세요? 낯선 침입자가 아니라 왠지 정감 가는 우리 지역 특산물처럼 느껴지지 않으세요? 근데 만약에 생김새가 너무 징그러워서 도저히 음식으로 팔기 힘들면 어떡할까요? 그럴 땐 아예 음식이라는 꼬리표를 떼버립니다. 괴물쥐 누트리아를 고기로 홍보하는 대신 그 쓸개가 엄청 귀한 웅담 성분과 비슷하다 이러면서 건강보조식품으로 파는 거죠. 문제의 핵심을 교묘하게 비켜가는 아주 영리한 방법입니다. 아니, 심지어 쓸모없어 보이는 잡초까지 변신시킵니다. 이게 진짜 대단한데요. 알레르기나 일으키던 외래식물 단풍잎 돼지풀을 먹을 수 있는 나물이나 쌈채소로 재탄생시킨 거죠. 그야말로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골칫덩어리를 귀한 자원으로 바꿔버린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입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이게 그냥 우연히 된 게 아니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지역과 연결해서 친근감을 주고 몸에 좋다는 스토리를 만들고 쓸모없던 것을 귀한 자원으로 바꿔버리는 아주 치밀하게 짜인 마케팅 전략이 그 뒤에 숨어 있었던 겁니다.
근데 말이죠, 이 모든 이야기가 단순히 인간의 기발한 아이디어 덕분만은 아닙니다. 사실 한국의 자연 환경 자체가 외래종에게는 거대한 장벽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실제로 어떤 학자들은 한국을 외래종의 무덤이다, 이렇게까지 부릅니다. 정부가 공식적으로 지정한 생태계 교란종 무려 39종이나 됩니다. 꽤 많죠? 하지만 이들 중 상당수는요, 사실 우리 식탁에 오르기도 전에 이미 한국의 이 혹독한 자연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정말 힘겨운 사투를 벌이고 있다는 거죠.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과학자들은 한국을 외래종의 무덤이라고 부르는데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국의 자연 그 자체가 새로운 침입자들이 뿌리내리고 번성하기에 너무나도 어려운 말 그대로 천연 요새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에 들어온 외래종들은요, 무려 3단계에 걸친 방어벽과 싸워야 하는 셈입니다. 첫째는 여름과 겨울의 기온차가 30도가 훌쩍 넘는 이 혹독한 기후. 둘째는 텃세가 어마어마하게 강한 우리 토종 포식자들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바로 인간의 독특한 식문화인 거죠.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강력한 방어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예를 좀 들어볼까요? 우리 토종 장수말벌이 외래말벌들이 퍼지는 걸 막고요. 토종 기생벌은 외래 꽃매미의 개체수를 조절합니다. 물속에서는 또 어떻고요? 가물치 같은 사나운 토종 물고기들이 외래종인 배스와 아주 치열하게 싸우죠. 정말 대단하죠. 그야말로 우리 자연을 지키는 든든한 챔피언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원래 이야기로 돌아와서요. 이 적을 먹어치우는 전략, 우리가 여기서 어떤 마케팅적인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이 사례를 보고 혀를 내두르는 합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생태계 관리가 아니라 완벽한 브랜딩 전환의 교과서다. 이렇게 말이죠. 사람들의 인식이 어떻게 180도 바뀔 수 있는지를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여주니까요.
핵심 전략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아주 명확합니다. 먼저 부정적인 이미지를 주는 이름을 바꾸고요. 해롭다는 이야기 대신 몸에 좋다는 새로운 스토리를 입히는 겁니다. 그리고 쓸모없는 것을 귀한 자원으로 재탄생시키고 마지막으로 지역 특산물로 포장해서 신뢰를 얻는 거죠. 이 모든 것이 바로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는 힘입니다.
자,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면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이 남습니다. 적을 먹어치운다는 이 한국의 아주 독특한 모델, 과연 이게 다른 나라에서도 통하는 청사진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오직 한국이라는 특별한 문화 속에서만 가능했던 그야말로 우리만의 해법이었을까요?